안녕하세요. 지금 평택에 왔는데요. 평택 아니고 여기 그 송탄 소방서인데, 제가 소중한 분을 만들어 왔습니다. 저기 제가 사실 그 북한에서 오신 분들을 많이 인터뷰하러 다녔는데요. 아무튼 오늘도 그래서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소중한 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지금 이제 두고두고 지금 <laughs> 만나러 왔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그 사람 만나다 보면 저도 얻는 게 많고 이게 만나면서 참 많이 생각을 하게 돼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도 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남의 장소까지 왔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예, 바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송탄 소방서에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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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어디 계신가? 어디 계신가? 어디 계신가? 아, 저 흰색 차인가 보다. 아, 흰색 차인가? 아, 흰색 차인가 보다. 아, 흰색 차입니다. 흰색 차. 옆에 흰색 차 있습니다. 흰색 차에 있습니다. 아, 흰색 차에. 아, 흰색 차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기 그때 북한에서 고향이 어디세요?
제가 황해남도 연안이에요.
연안?
네.
아, 그러면은 지금 한국 오신 지 몇 년 되신 거예요?
지금 한 4년 됐어요.
14년?
네.
아, 아,
2008년도 왔으니까. 네.
고생 많이 하셨죠, 처음에.
네, 지금 딱 6월 달. 제가 6월에 왔으니까 6월 21일, 2008년 6월 21일 날 제가 쪽배를 타고 초도에서부터 지금 백령도로 28시간 이 노를 저어가지고 왔습니다.
어, 어. 혼자 타고 오신 거예요?
예, 예.
아, 그런 건 엄청 힘드셨겠다. 얘기할 사람도 없고.
예, 그렇죠. 근데 뭐 북한이라는 게 그렇지, 둘이서 이게 뭐 서로 짜고 이렇게 온다는 게 그것도 뭐 실행하기까지가 서로 불안하죠.
불안하죠.
아, 뭐 꼬장질하거나 뭐 보이보이 또 하면은, 응?
뭐 TV에 그게 무용지물이 될 수가 있긴 하니까 서로 북한은 서로 체제 자체가 믿지 못하게 의심하고 서로
그렇죠.
의심하고 서로 그냥 가서 또 고자질하고 이런 그 체계가 기대다 보니까 이 서로 뭐 그게 이게 호상비판 생활청화 있잖아요.
그렇죠.
주 5일 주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토요일마다 생활청화하거든요.
예. 예.
해가지고 그런 체계가 완전히 세뇌돼 있으니까 이제는 뭐 거기 뭐 사람들이 그냥 적응해서 살아가는 거죠.
몇 남매셨어요? 원래 태어나실 때 몇 남매셨어요?
우리 제가 아들 사형제 누이 하나 오남매였어요.
아들 셋, 아들 넷,
아들 사형제 누이 하나.
누나 맨 뒤에 누나예요?
예, 위에가 누이지.
누나, 그다음에 아들 셋 중에 몇 번째세요?
네, 제가 막내예요.
막내요?
예.
와, 형들 셋에 누나 하나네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지 도리 심하다니까 5년 6년.
음.
그러니까 누이는 내가 뭐 어릴 때 시집을 갔고
어.
형들하고 같이 지금도 또 형들도 다 군대 갔고.
누나는 엄마 같겠네, 엄마 거의 엄마.
예, 그렇죠. 어. <laughs>
그러면은 그 자랄 때는 이제 가정 환경이 좀 어려웠어요? 아니면 보통이었어요? 괜찮았어요?
아니요, 저도 우리 아버지가 부지런한 그런 성격이라 우리가 저희 아버지가 원래는 저기 자강도 부모님 고향 자강도에서
네. 아, 아,
거기 그 시내방지구에 그 이제 선진분자로 내려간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거기 살된 그 전년지대다 나니까 거기 살된 그 그러니까 본토백들은 싹 다 북한 북쪽으로 올려보내고 또 북쪽에서 선진부자들을 다 내려오고 우리 아버지는 45년도 8.15 맞으면서 일본에 징용 끌려갔다가 탄광에서 고비 탄광에서 일하다가 4.15, 8.15 해방을 맞으면서 북한으로 귀국을 했고
음, 아, 아, 아. 그 아버지 직업은 뭐였었어요? 아버지 직업은?
지금 그러니까 뭐 그냥 농사를 지었죠.
아, 농사를?
아버지가 농사를 짓는데 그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뭐 연로부장을 받으면서 경비 서면서 집에 그 마을에서 아버지가 양봉을 했어요.
음, 음. 아, 양봉?
예.
아,
유독 우리 집에 양봉을 해가지고 아버지가 그 양봉 한 덕분에 그래도 군인들이 와서 뭐 쌀 가져가서 꿀 받아 꿀 바꿔가고 그 위생지도원들이 있거든요.
괜찮았죠, 그러면. 음, 어, 어,
그러니까 허약한 그뭐 군인들을 위해서 쓴다고 해가지고 꿀 바꿔가지고 가고
어, 어.
그래가지고 좀 뭐 그렇게 어려운 생활은 안 해봤어요.
아, 선생님 그러면 지금 여기 가까워서 사시는 데 가까워요?
네, 여기서 가깝죠.
지금 여기서는 누구랑 살고 계세요, 지금?
뭐 저희 우리 집사람하고 우리 딸내미 있고, 예, 딸 하나.
아내분하고 자제분은 몇 학년이에요, 딸애?
지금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
몇 학년이에요? 6학년?
지금 그 캐나다를 갔다가 거기서 나가지고 왔지.
아,
여기서 서울에 한국 와가지고 서울에 살다가, 예, 서울에서 한 2년 정도 살다가 캐나다 토론토에 가서 2년 정도 있다가 여기로 와서부터 제가 지금 12년부터 여기서 정착해 살고 있으니까.
아, 음, 음. 아내분 한국 분이에요, 그러면?
아니, 아니, 같은 북한, 예, 저기 은덕군 아오지다.
북한에서? 뭐, 아내분은 고향 어디세요? 아, 그럼 오다가 만났어요?
아, 여기 와서 만났죠.
와서? 와서?
예.
<laughs> 그러면 여기서 만났으면은 아내분도 같은 이렇게 공감을 많이 하시겠다.
그렇죠. 무슨 뭐 다 같은 그 북한에서 고향을 두고 부모 떠나서 또 형제들 떠나서 그 여기 와서 생활하다 보니까 그런 처지 공통점이 있으니까.
그렇죠. 서로 공통점이 있으니까 의지가 많이 되죠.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아니요, 저희.
아니, 저,
<laughs> 예, 아까 얘기했어요. <laughs> 재밌게. 감사합니다. 예, 예, 합니다. 안여택 TV입니다. 안여택 TV. 많이 봐주세요. 안여택 TV. 안전한 여행 택시에서 안여택 TV.
여행하는 거 말하는 거예요?
아, 여행하고 이제, 예, 이분은 이제 저기 북한에서 오셨어요. 그래서 아주 귀한 분이에요. 귀한 북한에서 오신 분을 제가 많이 만나고 다녀가지고 귀하신 분이에요. 아주 한국, 저는 가슴이 뭉클하고 울기도 사실 많이 울었어요. 이렇게 왜 그런 사연 많잖아요.
이만갑을 보다 보면은 예, 그런 사연들이 또 많지 또.
예. 그렇죠. 아, 얼마나 그 굴곡진 그게 참 그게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에휴, 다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해 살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사실은.
예. 그렇지, 생활이 다
예, 예, 어쩔 수 없죠, 뭐.
불공평하니까.
<laughs> 그래도 지금 행복하게 살고 열심히 사는 모습 보니까 너무 보기 좋은 거예요. 선생님, 그거 저기 예산에서 왜 그 막 파티하고 이런 게 너무 보기 좋고 그게 너무 자신감도 있어 보이고 또 이렇게 삶이 재미있어서 재밌게 이렇게 좀 지금 그렇게 고생했으니까 지금 행복하게 살아야죠, 앞으로 계속, 그죠?
아, 예, 예. 제가 그 또 이 동영상을 편집을 한 그 법을 배워가지고 이렇게 모임을 하면 제가 밴드 회장이거든요.
아,
그래서 한 500명가량 우리 탈북민들 커뮤니티 하면서 정보도 또 소통 공유하고 서로 그러라고 해서 만드는데 그 재미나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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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밌죠.
예, 그 외로움도 또 거기 또 많이 해소가 되고.
그렇죠. 네. 그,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그 어릴 때 아버님이 그래도 양복 같으셨으면 그렇게 고생을 하신 건 생각 안 나겠네, 많이, 그죠?
에, 그렇죠. 뭐 그렇게 어렵게는 살았는데 근데 뭐 사회 전반 자체가 뭐 농사를 줘도 배급 자체를 뭐 별로 주지를 않으니까
농사,
예, 그게 다 군양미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럼 학교는 초등학교, 이제 거기 인민학교죠?
예, 중학교 뭐 예, 까지 졸업하고 군대 나가서 군복무 10년 하고 네.
예. 10년하고. 그럼 제대하고는 이제 뭐 거저 직장 다니셨어요?
아니, 제대해가지고 외화벌이 또 10년을 했어요.
아, 여기다 놓으시면 돼.
음, 어,
예. 외화벌이 10년 하시고, 그 외화벌이는 어디 가서 했어요?
예. 외화벌이를 저기 온천 남포, 예.
남포?
거기서 이제 외화벌이를 10년을 또 하면서 또 그렇게 뭐 어렵게는 또 안 살고.
그럼 10년 하시고 나서,
그러니까 하고 여기로 완 거죠.
10년 하고 나서 뭐 오게 된 계기가 있지 않나요? 이렇게 올 때?
아, 그 계기가 제가 그 원래 그 전 군사분계선 옆에서 이 전연지대에서 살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한국 방송을 많이 들었어요.
왜 처음? 예. 예. 아, 어릴 때부터?
예, 그 뭐 저쪽만 그 건너편에 교동도거든요.
어. 아.
교동도에서 그 남한 방송이 이렇게 막 들려오곤 해요. 그래서 듣기도 하고
아. 별도 라디오로도 들었고요.
그렇게 하고 아니 그건 제대돼서도 듣고 제대돼서 이제 외화벌이 하면서 듣고 영화도 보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제대돼서 고향에 10년을 군복무 10년 마치고 가니까
아. 어.
이 고향이라는 게 완전히 그 고향의 뒷산에가 그 이제 과일나무가 배나무, 감나무가 있고
네. 아.
이렇게 복숭아도 나무도 있고 이렇게 있던데 그 형체가 다 없어진 거예요.
아.
다 없어지고 뽕나무가 요만하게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뽕나무는 자체는 이제 그때 그 뽕나무를 키워서 누에를 키워가지고 외화벌이해서 그 하느라고 인민들이 먹는 그 이제 과일나무를 싹 다 베어버리고 거기다가 뽕나무를 심어놓은 거란 말이에요.
아. 뽕 나오셔가지고. 아.
그렇게 찌게 되면 10년이면 뭐 강산이 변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완전히 그 사람 고향 마을이 한심하게 정말 이렇게 대구 저쪽 남한 쪽에는 불이 환하게 항상 켜져 있고 아 이게 그래서 정말 이 하늘과 땅 차이로 이렇게 변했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아. 음.
그래서 그거 보면서 솔직히 말해서 북한 체제에 대한 환멸감, 인민들이 뭐 살든지 말든지 그냥 그 당 자금만 이렇게 해서 착취하려고 그런 그걸 많이 느꼈어요.
아, 아,
그래가지고 아 거기서 이제 하면서 이제 점차적으로 이? 대한민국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또 CD로 또 중국을 통해서 CD를 영화를 갖다가 보고 이러면서 대한민국의 그 발전된 모습을 보다 나니까
아, 아, 아,
이게 빨리 그 탈북을 해야 되겠다.
아.
예, 이제 그렇게 마음을 먹고 그러던 과정에 이제 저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순안 비행장으로 해서 김정일하고 이제 만나러 왔더라고.
예, 맞아요. 맞아, 맞아, 그때, 예.
그래서 그때 그걸 그때 상황 그러니까 남북 간의 정세, 남북과의 관계 거기서 조금 탈북을 좀 자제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예. 음, 어, 그렇죠.
남북 관계가 좋으니까 그때 당시 이제 탈북을 하면 이제 다시 이제 북송시킬 수 있다는 그런 불안감, 두려움이 있은 거예요.
그렇죠. <laughs> 아, 그런 얘기 좀 처음 들어보네. 근데, 아, 야, 사이가 좋으니까, 남북 사이가 좋으니까, 와,
예. 계속 저는 예. 계속 그 라디오도 듣고 그 솔직히 말해서 여기 대한민국에 온 탈북민이 이 그 서로 부자지간에 하는 방송도 듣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솔직히 말해서 잠복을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지.
어, 예. 아.